내가 한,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조직에서 같이 융합하는 거거든, 전부 다. 이게 사람하고 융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음.
내가 아무리 내 소신껏 하더라도 이 소신 자체가 고집이거든.
네.
사람은 소신껏 한다는데 이 소신 자체가 엄청난 똥고집이에요.
음.
그 다른 사람 주장을 다 무시한다는 얘기거든. 근데 나는 뭐 정치인들 보면 난 소신껏만 한다 그래. 어, 니 똥고집이다. 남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다는 거거든. 이러면 사람들이 융합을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할 때는 아, 내가 보기에는 맞지만 저 사람이 보기에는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아닌 걸 내가 받아들일 줄 아는 그 미덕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
음.
그러면서 융합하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내가 따로 내가 독단적으로 하면 돼. 밖에 있을 때, 가실 때, 아, 내가 아까 이거 드리고 싶은데 요거 하나 가져가시라고.
음. 음.
안 보자, 아무도 안 보잖아요. 그럼 내가 하나 싹 주는 거야. 그러면 엄청나게 감사하지.
음. 아, 원래 그 라운딩 할 때는 저밖에 없어요, 멘토님.
응. 음, 아, 그러면 주면 돼요.
저랑 고객들밖에 없어요.
응, 응.
없는데 나중에 끝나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한번 이러, 제가 아 필요하다 해서 한 분을 드렸는데 옆에 분도 필요하다 해서 다 드렸다 이러니까 어 언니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라운딩은 저밖에 없지만 와서 그냥 이제 그 있었던 일을 한 번씩 얘기를 하면 아, 안 돼요. 보디했어요. 뭐 돈 받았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다음부터 저 이- 완전 입을 딱
음, 그, 그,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지금 뭐냐면 미션 들어온 거라.
아,
상대가 나한테 티를 잡잖아요. 그게 미션이라.
음, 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지. 자연이 미션 주는 이유가 티를 잡는 거예요.
네,
우리 연예인들 잘못하면 뭐 되래? 악플 달잖아요.
네,
댓글 달잖아요. 이거 티를 잡는 거잖아. 이 자체가 좀 다 미션 들어온 거라니까. 이 사람을 실력을 갖다 면접을 보기 위해서 자연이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어떤 사람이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
음,
근데 악플을 쫙 달았어요. 근데 이 사람 실력이 없으면 이 사람을 상대로 이제 같이 싸운다니까.
음,
소송을 한다는 거죠. 네가 자꾸 악플 달면 소송한다고 소송 정확히 해.
네, 음,
그럼 이 사람이 더 뻘따고 나잖아요. 뭐 바르게 처리해야 되는데 소송하는 것처럼 또 간편한 게 없잖아. 그냥. 어, 갑질하는 거지.
음,
이래 되면은. 그럼 소송을 딱 건단 말이야. 그럼 이 사람도 가만 안 있어요. 그럼 또 악플 달하는 사람 또 만들어져요. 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그럼 요, 이 편이 있고 이 편이 있잖아요.
네,
그럼 이 연예인이 이걸 갖다 바르게 처리 못한 거거든.
음,
그게 지금 티를 잡는 악플 자체가 지금 미션이 자리 지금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그럼 네가 실력이 있다 그러면 이걸 얼마만큼 지혜롭게 내가 풀어나갈 수 있냐.
음,
그러면 이제 내, 나, 나를 좋아하는 또 내 팬도 있잖아요.
네,
팬들도 있잖아. 이 팬들한테 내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거지. 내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나, 났으니까 내 공부로 삼겠노라고 이렇게 죄송하다 한마디 하면요. 이 팬들이 전부 다 편을 들어주거든.
음,
그럼 내를 좋아하는 이 팬들이 이 팬들을 갖다 전부 다, 다 무너뜨린단 말이에요. 근데 어디와 싸우냐면 악플 거는 사람하고 싸우는 거라.
음,
내 팬들은 그대로 놔두고 이 사람들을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개인이 이 사람들을 상대를 하려고 그래요. 내 힘이 안 되면 소속사 측에서 같이 나선다고 이렇게. 그럼 이 사람하고 지금 싸우자는 거잖아.
음,
그럼 똑같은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 악플 그런 사람, 그런 상대를 자꾸 싸우고 댓글 달고 뭐라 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그럼 일 대일 싸움을 하고 있는 거지.
네,
이건 지혜롭게 처리 못 하는 거죠.
음.
이, 이 악플 당한 사람을 처리하라는 게 아니고 이걸 바르게 지금 뭘 내가 처리하는 모습을 보는 건데 내 팬들이 있잖아요. 내 악플보다 내 팬들이 더 많잖아요. 얘네들 보면 인기 있는 얘네들은. 그럼 내 팬들을 움직이는 거죠. 이 사람들을. 이 군사를 움직이는 거라.
음,
악플 당한 사람한테 한마디도 하지 말고 이 내 팬들한테 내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공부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이쁘게 봐달라고 한마디 딱 던져놓으면요. 하, 어, 반성할 줄 아는구나. 겸손하게 나오는구나. 이걸 받아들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내 혼자가 안 움직이더라도 이 팬들이 있잖아요. 내 팬들이. 이 팬들이 전부 다, 다 힘을 합쳐가지고 이 악플 당한 사람 그냥 뭉개버린다니까.
음,
그럼 악플 당한 사람 어때요? 깨깨하고 내려가요. 자기도 더 이상 이제 미션 안 되죠. 왜? 네가 지혜롭게 바르게 처리하고 있으니까. 그, 그런 거예요. 그럼 나한테 지금 후배들이 나한테 뭘 한마디 하잖아요. 그럼 티가 들어온 거잖아. 이게 나한테 지금 미션 들어온 거라니까.
음. 아, 그러니까 막 이게 뭐라 해야 되죠?
응.
그 막 그 우리 방 쓰는 이제 친구하고 동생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하다가 에이 언니 그러면 안 돼요. 그냥 이러고 이렇게 말았는데 아 맞나 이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아예 말을 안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그냥 필요한 거 말씀하시면 드려도 방에 와서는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죠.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받아먹기 때문에 뒤에 안 생긴 거예요. 근데 내가 받아먹고 나는데 내가 또 너가 뭐라노?
맞아요, 맞아요.
내 또 소신껏 하잖아요. 그럼 분명히 뒷말 또 나와요.
음, 음,
자꾸 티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티가 나오면은 그것 때문에 서로 깝깝한 일이 생기는 거야. 근데 나는 그래도 공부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고 빨리 넘어간 거죠.
음,
이렇게.
네, 네, 맞아요.
어, 내 소신껏 안 한 거예요. 그 후배들의 말을 내가 받아먹은 거죠. 이렇게. 그러면 내가 잘한 거예요.
음, 그럼 제가 그 제가 원래 하는 대로 하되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건가요?
어, 그렇죠.
이래 해도 되죠? 제가 원하는 대로 해도 네.
어, 그렇죠. 근데 내가 소신껏 하다가 뭐가 조금 이렇게 내, 어, 나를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내가 아까처럼 지혜롭게 한마디 하는 거지. 아, 언니가 좀 그랬다.
음,
그때 몰라고 한 거니까 너희들 참 미안하다.
음,
어, 이러면서 그래, 내가 언니가 다시 좀 이렇게 바르게 좀 해나갈게.
음,
이렇게 하면은요, 후배들이 받아들이죠.
음,
아, 언니는 언니가 잘못한 걸 빨리 인정하고 받아주는구나. 이렇게. 그럼 겸손하게 나가는 거죠.
네,
어, 이러면 문제가 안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지금 항상 공부하고 공부를 보여주잖아요.
음,
연예인들 보면은 악플 때문에, 구설수 때문에 항상 문제 생기잖아요.
네,
그럼 처음부터 어때요? 그 이쁜 연예인들이 악플 되는 사람을 상대로 갖다가 험한 말 한다니까?
음,
같이 그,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말을 똑같이 비슷한 말 해요. 그럼 이 사람, 이 사람 똑같은 사람 아니에요?
네,
이 사람도 악담하고 나도 연예인인데 악담하고, 그럼 연예인은 공인인데 팬이 좀 악담을 한다 해가지고 나하고 안 맞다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쏘아붙이면은 나 이 사람은 공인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자연이 면접 들어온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네,
어떤 환경을 만들어내고 내가 이 팬들 악플을 갖다 네가 어떻게 처리하는가를 지금 보는 거죠. 근데 처리하는 게 좀 더 어때요?
음,
실력을 못 갖추다 보니까 같이 맞대응해가지고 같이 무너지네?
음,
그 악플로 사람들이 희생하잖아요. 그 소설 때문에 사람들이 내려오잖아. 그건 자연이 미션을 갖다 댄 거예요. 정확하게.
음,
근데 그걸 지혜롭게 풀지 못하니까 같이 싸우다 같이 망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음,
연예인들이 그 악플 하나 단 것 때문에 같이 내려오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음, 그 자연의 시, 실력을 갖추고 있는가 지금 평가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
네.
근데 지혜롭게 푸는 사람들을 못 봤어요. 좀 더 내 뉴스 한번 보면 좀 더 무슨 누가 누구 악플을 달았는데 뭐 소송을 걸었다.
음. 맞아요. 고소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네, 맞아요.
처음엔 자기가 개인으로 해가지고 댓글 달아 소송이 그, 그, 어, 잘 안 되니까 나중에 소속사 측에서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소속사 뭉쳐가지고 이 사, 악플 단 사람을 갖다 뭉개버리는 거라.
네. 음.
이러면요, 악플 하는 사람 더 만들어져요. 왜? 이 사람들이 반성 안 하고 겸손하게 안 나오니까 내 팬들까지 이쪽으로 돌아선다니까.
음.
왜 이 악플 단 사람들을 건드려요? 근데 너는 그렇게 하도록 놔뒀고 미션이 들어온 거니까 이 내 팬들 갖다 잘 움직이면 되죠. 이 구사들이 더 많은데. 내 이 내 팬들한테 내가 참 모자라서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앞으로 이걸 공부로 삼겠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좀 이해해 주시라고 이렇게 어? 이쁘게 봐주시라고 딱 한마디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내, 이 내 팬들이 그냥 그 감동받아서 그냥 움직이잖아.
네.
그러면 나는 가만히 있어도요, 이 내 팬들이 악플 당한 사람들 다 쏘아붙인다니까. 그럼 이 악플 당한 사람 힘을 못 쓰게 만드는 거지.
음.
이렇게 지혜롭게 풀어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연예인이, 공인이 악플 당한 사람을 일 대일로 갖다가 에스엔에스 같이 싸우고 있어요.
음.
한 번 더 하면 고소한다느니. 네가 뭔가 잘못하고 냄새를 풍기기 때문에 악플자가 만들어진 건데 자연이 미션 주는 줄은 모르고 같이 맞대응해 싸운다? 이건 뭔가가 좀 많이 부족한 거지.
음.
그래서 내려오지 않던가요?
맞아요.
인기는 그렇게 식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내가 연예인들 많이 보고 있거든. 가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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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데 지금 구설수 다 휘말려요. 옛날 과거 때문에 지금 악플이 막 올라오거든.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지금 보는 거예요, 자연이. 네가 이걸 바르게 처리한다 그러면은 너는 그냥 한 단계 올라가는 거예요. 자연이 키워주죠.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음.
한 단계 올릴 것인지 지금 내릴 것인지 자연이 지금 평가 들어온 거거든. 근데 이 원리를 모르니까 같이 싸우고 있네. 소송하고 있어요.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정말 별거 아닌 거에도 악플이 많이 달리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이 뭐라 해야 되죠? 딱 걸리게끔 하는 그런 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들어오죠.
예.
자연이 정확하게 그런 사람을 만들어내요. 역할자를. 별거 아닌데 자꾸 확산되거든.
네, 맞아요.
왜? 처음에 좀 이렇게 들어왔을 때 한 삼십 분 미만에 들어왔을 때 빨리 이 원리 안 다음에 지혜롭게 아 제가 죄송하다고 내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거니까 내가 공부할 게 분명히 있다고 이쁘게 봐주시라고 이렇게 딱 한마디 하면요.
네. 음.
악플 단 사람도 어때요? 마음이 그냥 그냥 봄눈 녹듯이 녹아버리지.
음.
근데 내가 잘못한 게 뭐 있노? 니 한 번 더 악플 달면 내가 고소해버렸다 이러니까는 이거 뭐, 어, 그지? 뭐 똑같은 놈이 성낸다고 똑같은 원리인 거죠.
네.
그러니까는 이 악플 단 사람은 처음에 조금만 어떤 흠을 보고 내가 티를 보고 내가 이 악플을 걸었는데 나중에 자꾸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다 드러내는 거라. 이 연예인이 갖추고 있는 인성이 다 드러나는 거죠, 이렇게.
음.
그러면은 이제 더 공부는 거야. 악플 단 사람이 늘어난다니까. 그 연예인 한마디에 지금 악플이 이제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는데 또 이상한 말 하다 보니까 저 악플자가 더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음.
그러면 내, 내 편에 있던 내 팬들도 나중에는 돌아서요, 정확하게.
그렇지 않던가요? 팬클럽 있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안 돌아서던가요?
맞아요.
어?
맞아요.
내를 그렇게 옹호하고 지지한 내 팬클럽 있는 사람들이 뭐 수만 명 있었는데 나중에 악플 단 사람을 갖다 이걸 잘못 처리하니까 나중에 희한한 일이 생기는 거라. 그럼 이 사람들도 여기 같이 악플 단 사람한테 같이 가담한다니까, 오, 저 사람 인성 공부가 안 된 것 같다.
음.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네. 처음에 저렇게 안 봤는데 어, 공인이 저 정도밖에 안 되네. 내리기 시작한 작업들하는 거지.
음.
내 팬들이 일로 돌았어요. 이렇게.
음.
그러면 한 방에 내려서는 거지. 지금, 지금 뉴스 그 매스미디어 보면 전부 다 그런 사건이에요, 보면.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 자연의 법칙을 모르다 보니까 전부 다 상대하고 맞서가 지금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절대 풀 수가 없어요.
음.
이때 실력이 다 나오는 거거든.
음.
예. 그 악플 하나 처리 못한 데가서 어째 큰일 공인으로서 하겠어요. 자연의 평가 들어온 걸 정확하게 지금 면접 보는 중이라.
저도 그게 악플이 아니에요.
응?
저도 그게 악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 악플이에요. 그러니까 티를 만들어낸 이 자체가 자연이 나한테 지금 미션 들어온 거예요.
네. 음.
원리는 그렇게 되는 거거든.
음.
누가 나한테 티를 딱 잡잖아요. 그게 나한테 미션 들어온 거야.
음.
네가 이걸 어떻게 처리하나 딱 보는 거죠, 이렇게. 처음엔 작게 들어와요. 세게 절대 안 들어와요.
네.
조금만 티가 들어온다니까. 근데 이걸 갖다 내가 바르게 처리 못하면 이제 강도가 더 세지는 거지. 어, 도수가 더 세지면서 나중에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음.
우리의 눈덩이 왜 말아올 때 처음에 작잖아요, 이렇게. 나중에 이만해지잖아요. 커지는 거지. 티가 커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때는 이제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될 상황이 딱 발생하거든.
음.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티를 딱 걸고 있다. 아, 나한테 미션이 들어왔거든. 정확히 보면 돼.
네.
그럼 내가 이걸 갖다 어떻게 지혜롭게 풀어나갈까? 겸손하게 다가서는 거죠.
음.
내가 조금 잘못한 게 있으면 인정하고 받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죠? 죄송하다고 한마디 하면. 옛날에 교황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왜? 교황 손 잡은 사건에.
어, 맞아, 맞아.
그때 교황이 처리를 잘한 게 뭐예요?
사과 바로 했어요.
사과 바로 했잖아요.
음.
죄송하다고. 나도 한 인간이라고. 아주 멋지, 어떻게 그런 멘, 멋진 멘트를 만나려고 몰라. 나도 교황이 전에 한 인간이었다고. 미안하다고. 딱 하니까 네티즌도 어때요? 악플 달던 네티즌이 갑자기 돌아서가지고 교황 편을 다 쓰는 거야, 전부 다. 교황도 인간인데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전부 다 이해하는 쪽으로 다 돌아서잖아요. 처음에는 뭐 교황이 뭐 저런 거 이랬거든. 근데 그 반대했던 사람들이 이 찬성 쪽으로 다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마됐거든.
음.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런 걸 자꾸 보여주잖아요, 우리가.
음.
매스미디어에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공인들이.
음.
그때 교황이요, 입 딱 닦고 있었잖아요. 그럼 그 자리 정확히 내려왔어야 됐어. 세계가 들꾼다니까. 그러니까 세계가 들꿀 수 있는 사건을 갖다가 교황 그 한마디에, 말 한마디에 그냥 인정하고 받아주니까 그냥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게 아주 지혜롭게 지금 처리하는 거거든.